5060 시니어분들의 자리 잡는 그날까지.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아주 귀한 분 찾아뵈었습니다. 소위 말해서 유명 대학의 공대를 나오시고 대기업에서 30년간 근무하시고 지금 사업을 시작하신 지 5년째 접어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래요. 그러니까 문과에 비해서 공대분들은 그래도 퇴직하고 나서 여러 가지 좀 그래도 진로를 잡기가 좀 수월하지 않나. 그래서 공대분들의 많은 문의가 있으셔서 오늘 우리 대표님 찾아뵈었습니다. 이제 과연 이 공대분들은 어떻게 퇴직하고 진로를 만들어 가시는지 또 한번 우리 대표님 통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퇴직할 당시에 몇 세에 어떤 계기로 퇴직하셨는지요?
저는 55세에 퇴직했고요. 그 당시에 희망퇴직이나 명예퇴직 이런 제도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희망퇴직으로 퇴직한 케이스고요.
네. 그 55세면은 이제 보통 대기업이면은 정년으로 갈 거냐 하면은 이제 임금 피크제 주로 많이 그때 당시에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퇴직하신 건가요?
그렇죠. 이제 뭐 참 대기업이라는 게 이제 다 뭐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연봉도 다른 데보다는 좀 있고, 그리고 급여가 뭐 밀려서 나온 적은 한 번도 없었고, 아마 그런 달콤함 때문에 한 30년을 근무하지 않았나 싶은데, 막상 이제 처음으로 회사로부터 이렇게 좀 차별을 받는 것 같은 느낌?
그렇죠.
임금 피크라는 제도가. 그러다 보니까 급여도 상당히 10%가 준다 하지만 실제 체감으로는 한 30% 정도 주는 느낌? 그게 이제 또 그 첫 해는 그러는데 그 두 번째 해도 또 똑같이 10% 계속 이렇게 정년퇴직까지는 임금 피크라는 제도 자체가 그런 거다 보니까 뭔가 좀 다른 길을 좀 찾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굳히게 됐죠.
네. 언제부터 그러면 퇴직에 대해서 준비를 나름대로 하신 것 같은데요. 또 언제부터 하셨나요?
늘 이제 협력사 사장님들을 보면서 되게 좀 쉬워 보였어요. 사업하시는 것들이.
아, 그러셨구나.
이게 남은 쉬워 보이고 나는 힘들다. 항상. 저렇게 쉽게 돈 버는 것 같으면 참 사업 한번 나도 해봐야지 한 게 그게 쉽게 용기가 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 늘 그러던 차에 이제 그렇게 또 희망 퇴직을 하면서 이런 또 마음을 또 결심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회사 재직 때는 그러면 어떤 업무를 주로 많이 하셨나요?
제가 이제 전자공학을 전공했고요.
네.
제가 이제 다니던 회사가 로봇을 가지고 제조 현장의 공장 자동화하는 그런 걸 이제 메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로봇도 개발해서 생산도 하고 생산된 로봇으로 공장 자동화하는 그런 일들이었고, 저는 이제 맞습니다.
아, 요즘 이제 스마트 팩토리 뭐 이런 건가요?
뭐 그런 거고요.
네.
그래 이제 저는 처음에 입사해서는 엔지니어 생활을 한 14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했던 일이 주로 자동차 회사에 자동차 그 도장을 하는 게 있거든요.
네.
도장을 하는 로봇 자동화. 그게 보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색칠하는 거? 네, 도색. 네.
칼라 칠하는 거죠.
녹이 발생하지 않게 하는 그런 전처리 같은 것들도 있고, 그런 일을 입사를 해서 처음 했고, 실제 그게 국내에서는 최초로 하는 일이었고, 그래 이제 최초의 이제 신사업처럼 T 조직이 돼서 제가 이제 신입사원 때부터 그런 일을 쭉 해왔죠.
아, 네.
14년간.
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영업을 했습니다. 제가 자원을 해서.
네. 그또 이유가 있으실까요?
한 14년 되고 이제 과장, 차장 올라가면서 이렇게 현장에서 시운전하고 다니고 막 이런 게 좀 현장 작업자 같은 느낌이 들었고, 좀 넥타이 메고 좀 이런 근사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싶었고, 또 이렇게 또 영업하시는 분들이 또 나름 되게 좀 멋있어 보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사업하게 된 계기도 어떻게 보면 엔지니어 베이스가 있어서 현장도 잘 알게 되고, 그리고 또 영업을 하면서 또 많은 인맥을 또 넓히게 되는, 그리고 또 각 산업을 또 이해하게 되는 뭐 이런 것들이 조합이 돼서 계기가 되지 않았나.
맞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과차장 때 14년 동안 그 엔지니어 일을 하시고 영업은 그럼 얼마나 하신 거예요?
영업은 15나 5년 한 거죠.
아, 나머지 그러니까 30년 중에 거의 반을 영업하셨네요.
그렇죠. 그 당시에 이제 분위기가 영업은 최일선의 고객을 제일 먼저 만나는 접점이 되는 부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에서 가장 똘똘한 사람을 앞세워요. 그래서 영업하는 사람끼리도 그런 배리어가 있었어요.
지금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퇴직하는 그 시점에 내가 이제 사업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언제부터 시작할 준비를 하셨나요?
2017년으로 되고요. 그 당시에 지금 아까 말씀하셨지만 스마트 팩토리라는 전신의 이름이 이제 인더스트리 4.0 이런 말이 한참 유행했죠. 그게 이제 우리 미국의 뭐 나스닥 시가총액 10대 기업에 대부분 IT 기업이었고 제조기업들이 다 밀려났죠. 그래서 이 제조기업은 다시 새로운 영광을 찾자라는 그런 뜻으로 아마 독일에서 처음 인더스트리 4.0이라는 용어를 썼다 해요. 제조업의 혁신을 이루자라는. 그래서 그 당시에 제조업의 혁신을 이루려면 뭐 뭐 해야 되는데 뭐 이런 용어들이 좀 전문 용어인데 뭐 일단은 IoT 뭐 이런 용어 단어가 들렸죠. 빅데이터, VR 이런 것들로 이제 무인화된 공장을 구현하겠다는 거였어요.
2017년도에 그게.
그게 그 전부터 한 2010년부터지만 실제 우리한테 이제 많이 들려온 거는 거의 2015년 정도부터.
어,
원래 항상 새로운 변화가 올 때는 새로운 단어가 먼저 온다 하잖아요.
맞아요.
이게 뭐야 이게 이런 거요?
네.
이게 뭐지? IoT가 뭐지? 우리 왜 그랬죠?
네.
그런 과정에 거기에 이제 제가 사업을 한다는 거에 참 아이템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스마트 아이템이 하나 있어서 제가 이제 뭐 엔지니어 생활도 했지만은 또 개발 능력이 뛰어나거나 또 사람이 있어야 뭘 개발을 하고 하는 거잖아요. 제가 평소에 이제 많이 사회생활하면서 알고 지내던 회사 사람이 아닌 사회에 교류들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 좀 상당히 좀 맥가이버 같은 형님이 계셔서 내가 이런 거 할 수 있는데 형님 개발해 볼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이제 이런 제가 한번 해봤죠. 처음에는 사업 생각이 아니었고 그냥 그분께 한번 의뢰를 해보려고 해보실래요 했는데, 그래서 그 형님이 그 개발을 하셨는데 개발을 초도품 가지고는 좀 어려웠었고, 그 이듬해에 정부에서 지원하는 개발 과제 크진 않은데 한 1억짜리를 받아서 그렇게 이제 개발을 했고, 1년 동안 뭐 정부가 이제 1억 가지고 했는데 뭐 인건비 나가야 돼 막 이러잖아요.
네.
하여튼 돈이 고정적으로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직원이 한 2명밖에 안 되는데도 이게 뭐 월급 벌지도 못하면서 나가는 돈이 참 무섭더라고요.
계속 나와죠. 네.
자본금 들어간 것도 이제 태워지고 이제 그렇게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그 제품, 그러니까 이제 어떤 시장에 필요한 제품을 발견하는 거는 어떻게 발견해야 돼요?
콜 이렇게 된 거죠.
보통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하면서 업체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영업하시다 보니까.
당연하고요. 일단은 뭐 시장에 어떤 이런 거나 필요해 저런 게 필요해 해도 그게 어떤 repeat성이 없으면 아이템이라 볼 수 없죠.
그렇죠.
좋은 아이템이, 그죠?
네.
근데 이건 하나 만들어 놓으면 뭐 그냥 이렇게 양산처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죠.
사실 그 아이템 찾는 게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문과는 더더욱 힘들지만 그래도 공대는 좀 접근법이 좀 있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어떠세요?
그게 이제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저도 이제 그렇게 생각이 일부는 했었는데 지금 그렇지 않지만 처음에 어떤 거 딱 보고 야 이거 아무도 이걸 안 하고 있네. 내가 이거 빨리 하면 이거 내가 이 시장 다 먹어버리겠네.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실제 시장은 금세 경쟁자가 나타나고 또 레드오션 돼버리잖아요. 이 아이템이라는 거 떠나서 그 삼성에서 뭐 초격차 얘기도 했지만 항상 넥스트 <clears throat> 어떤 아이템이다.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아이템을 더 앞서서 차별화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아이템은 뭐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모든 게 아이템이니까.
그렇죠.
이거는 누가 이미 하고 있네. 아이씨, 남들이 하는 거 내가 뭐 하려고 이렇게 아니라 그 아이템의 시장성이나 규모가 마켓이 크면 내가 저걸 어떻게 하면 내가 경쟁력이 할까. 그게 더 아이템 발굴보다 더 좋지 않나.
내 사이즈가 맞느냐 이것도 생각하지 않을까요?
저도 그게 그래서 좀 갈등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개발이라는 부분이 요즘에는 정부 과제로 많이 지원은 해주지만 그걸로는 좀 불충분하고 또 그게 시장에 진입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안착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고 버텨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특정 어떤 특별한 아이템들보다 그것도 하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원래 했던 일이 이제 로봇 자동화 했다 했잖아요.
네.
그 일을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그게 메인이 돼 버렸어요. 그래 하다 보니까 이게 뭐가 메인이 돼 버린 건지 막 이거 막 완전 무슨 뭐 잡동사니 다 하게 됐어요.
그래도 현재 퇴직할 때 그렸던 그 생각을 다시 되돌아가서 보시면은 어떠세요?
가끔 가는 식당이 있는데 그 사장님이 처음에 가게를 냈는데 자기 장사를 처음 해봤대요.
네.
음식 솜씨도 없었고 장사 내면 사람들 오겠지 했는데 손님이 하나도 없더라는 거예요. 우리 옆에는 바글바글한데 그래 지나가는 사람 공짜로 그냥 줄 테니까 좀 앉아있게 하고 싶더래요. <laughs> 창피해가지고 가게는 내놨는데 가게 아무도 없으니까. 그래 이제 그거를 한 몇 년 버티니까 이제 단골 손님이라는 게 이 장사처럼 이것도 단골 손님이 생길 때까지 단골 또 아이템이 생길 때까지 버텨야 되는 게 중요한데 지금 뭐 어떻게 보면 그렇게 슬슬 이제 단골 손님들이 좀 생기고 잘 하는구나라고 인정해주는 또 고객들은 계속 저희들은 꾸준히 찾아주니까 그런 고객들이 이제 하나 둘 이렇게 늘어나는 느껴지고.
예. 또 운영해 나가는 그게 상당히 힘든 그런 과정이네요, 지금.
그렇죠. 저는 영업이 되고 기술이 되면 뭐 사업이 다 되는 걸로 생각했는데 알아야 될 게 너무 많고 나 너무 몰라서 미숙해서만 놓치는 것만 관리와 관련된 것들.
꾸려 나가는. 네.
그 대기업에 있을 때는 뭐 그렇잖아요. 뭐 그 많은 구성원 중에 가령 예를 들어 뭐 사람이 다 좋을 수는 없잖아요. 어떤 고객은 나를 싫어하는 고객도 있단 말이죠. 좋아하는 고객도 좀 호불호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호불호 날 싫어버리면 난 발주를 못 받는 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이게 완전 최일선에서 아주 그냥 그래서 야 이게 아이템도 좋고 뭐 기술도 좋고 영업도 좋지만 야 이게 내가 이게 좀 갈고 닦아줘야 되는구나 이게 사장이 좀 그러면서 이제 저를 보게 되죠. 아 내가 좀 사업하기에 부족한 게 너무 많구나 내가 그걸 느껴요 사업하면서. 뭐 다 느꼈을 텐데 그걸 너무 체감해요.
그 공대생들의 어떻게 보면은 사업 아이템을 발굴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쉽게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죠.
맞습니다.
예, 그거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공대생들한테. 현실과 얼마나 다른지.
그렇죠. 이제 우리가 직장 생활하면서 다들 많이 해봤을 텐데 신사업 계획서 같은 거는 다 한 번씩 몇 번씩 경험이 있을 거잖아요.
네.
계획서를 쓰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게 돈이 되는 것처럼 자꾸 계획서를 쓰게 되고 그렇잖아요. 우리 주식도 보면은 지가 갖고 있는 게 좋은 것만 자꾸 쳐다보게 되고 그런 뉴스만 바라보고 내가 갖고 있는 게 좋은 거라서 버티면 돼 이런 것처럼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업이라는 게 그러니까 공대생 아 참 자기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찾으려 하고 그게 좋을 수밖에 없을 거야 라고 자기 또 그 뭐라 합니까? 체면, 자기 체면도 이렇게 되잖아요.
네.
남의 말 주변에 잘 안 듣고 고집 세지고 <laughs> 그게 되겠나 이래도 막 안 되는 꼴 볼라 하나 이렇게 <laughs> 좀 귀를 열고 들어야 되는데 또 나이가 나이만큼 자꾸 나이가 들면 또 고집도 좀 세지잖아요.
안 듣고. 네.
남 말 안 들고.
네. 그 착각이 어떻게 보면 이제 사업 실행을 만약에 옮기게 되면 그게 현실에 어떤 부딪히는 문제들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어요? 대표님이 이렇게 겪으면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거 아까 식당 사장님하고 좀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를 알리고 하는 데까지 과정에 시간이 필요하고 뭐 단골이 생기기까지는 고객하고의 어떤 신뢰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한번 해보고 저 집 경쟁 있게 잘하네. 어떤 아이템의 문제가 아니고 결국은 이 사업이라는 거는 사용, 그러니까 고객과 공급하는 자의 어떤 계속된 그 서로의 윈윈이라는 표현 많이 하듯이 어떤 서로 간에 필요한 부분을 서로 제공했을 때 그 관계가 유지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 처음 보는 사람한테 발주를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저는 처음 하는 입장에서 그런 맨풀이나 여러 가지 뭐 자금이나 모든 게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실제 누가 최근에도 그랬지만 큰 건을 줘도 저희들이 활력, 영역, 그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큰 금액은. 너 이거 한번 해볼래?
아, 기회가 와도.
우리 그렇죠. 뭐 내가 준비가 안 되면 못 하는 거, 그런 거 내 능력도 안 되는데 먹었다가는 큰일 나는 거죠. 한 방에 가는 거죠. 그리고 또 요즘에 워낙 좀 가격이 치열하다 보니까 마진이 적은데 실수하면은 검토가 잘못되거나 제작이 잘못되면 재제작해야 되니까 돈이 더블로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아직도 저도 지금 누가 일 준다 그러면 뭐 부산도 쫓아가보고 뭐 이런 단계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느 구름에 비 있을지 누가 알아. 그냥 뭐 쫓아다니는 거죠. 일 준다면 가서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하다가 깨지고 뭐 손해보고 그러다가 좋은 관계가 맺어지면 거기서 생각지 않은 곳에서 꼭 신경 쓴 데서는 다들 그런 얘기를 해요. 열심히 노력하고 뭘 해보려고 한 데서는 안 터지고 별로 관심 없었는데 거기서 빵 터지더라는 소리를 하다 보면 거기서 뭐가 하나가 그걸로 컸다, 회사를 이렇게 일궜다, 다들 그런 소리 많이 하거든요.
그거 좋은 말씀이시네.
지금은 이제 방법을 처음부터 그냥 맨땅에 헤딩하면서 내가 개발할 게 아니고 수입 판매하면서 그 집이 뭐 하는 집이라는 좀 그런 게 좀 인식이 되면 고객들한테 하나씩, 우리 반도체 장비 회사들이 다 그렇게 돼요. 다 보면 일본에 오파하던 사람들이에요. 저 1조씩 하는 다 오파하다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국산화한 거예요.
오파들. 그래서.
장비 있잖아요, 그죠? 큰 이름 되면 다 아는 회사들 딱.
그러니까 그 대표님 말씀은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대생들의 아이디어, 근데 거기에다가 영업력, 아, 이건 그냥 나가서 팔면 무조건 돈이 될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창업을 한단 말이죠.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게 현실화되고 그게 제품화돼서 뭔가 이렇게 수익까지 연결되기까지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다. 저는 제일 궁금한 거는 대표님이 이제 방향을 어쨌든 간에 잡아가고 계신다. 그 방향을 잡기까지는 그냥 과연 어떤 시행착오를 겪었는지.
저희가 이제 그렇게 개발 아이템들 뭐 여러 개를 기간도 이렇게 사업한 지 얼마 된 기간도 있기 때문에 많은 아이템들이 우리 부딪힌 경우는 없지만 한 두 개 정도가 그런 아이템들이 있었고요.
네. 네.
저는 그냥 기능 보여주고 시연해가지고 오케이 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 이게 결국은 똑같은 양산 품질이 나와야 되고 균일하게 그게 이제 갖춰져야 되는 거예요, 회사에 그거를.
시스템 좀.
그렇죠. 체계적으로 갖춰지지 않으면 그거를 고객은 계속 이제 그거에 대해서 검증 검증 시간이 가는 거예요.
네. 품질에 대한 패스하기가 상당히 힘든 부분이죠.
그런 거죠.
네.
그래서 그렇죠.
그쪽 기업에 맞춰서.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고, 하여튼 그런 것처럼 해보니까, 야, 이거는 시장 진입할 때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고, 개발하고 아이템 찾고 이런 거는 되게 어렵지 않아요.
그건 너무 쉽네요. 템 찾는 건 너무 쉽네요. 공대생 분들이라서. 지금까지 우리 정말 어떻게 보면 이제 공학도로서 대기업에서 엔지니어 15년, 영업 15년 하셔서 이제 창업하신 지 21년도부터 지금 이제 한 3년 정도 됐는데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레알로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말씀을 전해드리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이제 어려운 점도 많으세요. 근데 제가 느낀 거는요. 아, 이제 솔루션을 찾고 계시다. 뭔가 솔루션이 나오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여러분 사실 이 창업이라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창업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현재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마지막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많은 창업을 생각하시는 우리 공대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
뭐 사석에서는 하지 마라 합니다. <laughs> 네, 하지 말랍니다.
맞죠. 하지 말아야죠.
이게 뭐 쉽게 이렇게 섣불리 할 일이 아니다. 이게 그런 거죠. 자기 수양 같아요. 이게.
자기수양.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회사가 작은 회사에서는 대표가 그 회사의 얼굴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고객은 다 알아요. 그거를. 눈빛만 봐도 쟤 힘들구나 알고. 그래서 그런 것도 숨길 수 있을 정도의 <laughs> 내공이 있다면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모든 게 준비가 돼야 된다는 게 뭐 아이템 준비, 자금의 준비 이게 아니라 자기가 뭘 할 건지에 대한 어떤 철학이라 해야 될까요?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자기 수양에 대한 느낌들이 뭐라 표현하기 어려운데 하여튼 사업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라는 그게 딱 보면 또 저 사람 사업 잘하겠는데 그건 그게 풍기는 거죠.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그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사업 잘 하시겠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제 그 대표님 뵙고 느낀 점은요. 처음에 딱 뵀을 때도 그렇지만, 아, 이분은, 이 대기업 엔지니어 출신 같지가 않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 또 말씀을 들으면서, 아, 참 이게 고민이 많으신데, 이 사업이 결국은 자기 수양이다. 그리고 내 자신이 정말 사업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계속 고민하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정말 이 40대 나가면 뭐 직장인들 얘기하잖아요. 가장 하고 싶은 게 사업이라고. 근데 그게 본인들의 어떤 의지나 뜻과 상관없이 너무 현실적인 문제, 특히 제품 개발이라는 거는 결국은 누군가가 사줘야 되는데 그 제품을 사줄 수 있는 그 시스템을 갖추는 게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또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 다 해결해 가시는데 사업은 마지막으로 땡땡땡이다.
<laughs> 돈 버는 것이다.
우리 대표님의 말씀, 사업은 돈 버는 것이다. 맞죠? 네, 근데 더 그 전에 말씀하신 그 자기 수양이다. 이게 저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장시간 동안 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정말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신다는 게 저는 정말, 정말 이게 감사한데, 한 분이라도 이 영상을 통해서 그 마음이 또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 장시간 수고하신 우리 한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